이번에는 역동적인, 그러니까 모양이 움직이는 그래프 그리는 걸 해볼게요. 숫자가 자꾸 바뀌는 것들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슬라이더가 필요합니다. 슬라이더를 클릭해서 화면에 일정 부분을 찍으면 슬라이더가 만들어져요. 지금 얘는 마이너스 5부터 5 사이를 숫자 값을 바꿔주겠다 이런 거고요. 증가하는 값은 0.1 정도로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보시다시피 A의 값이 현재 1인데요. 슬라이더를 내가 움직이면 A의 값이 자꾸 바뀐다는 걸 알 수 있겠죠. 그럼 이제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데 x제곱의 계수를 여기 이 변하는 값의 이름이 a니까요. A, x 제곱으로 해볼게요. 중요한 건 a랑 x 값 사이가 떼져야 됩니다. 곱한다는 의미예요. 그리고 자동으로 이동이 만들어지는데 일단 정지를 만들어 놓고 그래프를 볼게요. 지금 a 값이 마이너스 1.5니까 fx의 식이 1.5x의 제곱이에요. 자, 그럼 이제 a 값을 움직이면 그래프가 자꾸 바뀌죠. 그럼 이제 우리는 알 수 있죠. X제곱의 계수가 커지면 폭이 좁아지는 거고, x제곱의 계수가 음수면 위로 볼록이고, 0에 가까워지면 이렇게 폭이 넓어진다라고 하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죠. 이처럼 지오지브라는 값을 바꿔가면서 그래프의 특징을 파악할 수 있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.